4K 노트북을 찾고 계신가요? 레노버 X1 요가 GEN6 2in1 4K CTO i7 터치스크린은 여러분의 기대를 뛰어넘는 놀라운 성능과 다재다능함을 제공합니다.
Artlist.io.
이 제품은 뛰어난 4K 해상도로 생생한 화질을 자랑하며 터치스크린 기능으로 직관적인 조작이 가능합니다. 인텔 i7 프로세서를 탑재해 멀티태스킹과 고사양 작업도 문제없이 소화하며 2인치 1 디자인으로 노트북과 태블릿을 자유롭게 전환할 수 있어 사용자의 라이프 스타일에 완벽하게 맞춰집니다.
Music licensing reimagined.
또한 슬림하고 세련된 디자인은 어디서든 스타일리시한 모습을 연출해줍니다. 이 모든 장점이 모여 여러분의 작업 효율성을 극대화하고 즐거운 멀티미디어 경험을 선사합니다. 지금 바로 레노버 X1 요가 GEN6와 함께 새로운 디지털 세계로 나아가세요.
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 감사합니다.